자, 죄송합니다. 모자 써서 제가 아침에 일어났는데 완전히 머리가 폭탄 맞은 것 같이 여기까지 올라와가지고요. 어, 죄송해요. 자, 어떤 구독자가 저한테 물어보셨어요. 그러니까 학부생들 뭐 일 학년, 이 학년들은 어떻게 유학을 준비해야 되냐, 지금부터라도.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어, 저는 그 질문을 좀 바꾸고 싶어요. 뭘로 바꾸고 싶냐면은, 어, 준비하지 말 것들이 무엇이냐, 이걸로. 그래서 왜냐면 그게 예, 그걸 왜 하냐면은 요새는 다 모든 것을 다 준비해요. 어. 그러니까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취업, 취업 쪽도 고려도 하니까. 왜냐면 솔직히 말해서요, 지금 학부생 입장에서는 그 답이 그렇게 명확하지가 않아. 내가 유학을 갈까, 아니면 취업을 할까, 아니면 취업을 했다가 유학을 갈까, 아니 돈이 필요하니까 whatever. 그리고 아니면은 대학원을 어, 한국에서 석사를 갔다가 박사를 미국으로 갈까, 막 암튼 그냥 혼동스러울 거예요. 그래서 학부생이에요. 그래서 어, 거기 또 하나 더 붙일게요. 나는 무슨 공부를 해야 될까? 나는 어떤 분야를 해야 될까? 오케이? <laughs> 그래서 학부생이라고요. 음. 그러니까 불안하면은 뭐를 하죠? 불안하면은 다 준비해. 그쵸? 어. 그리고 취업 같은 경우도 자기가 골라가지를 않잖아요. 우리 이제 우리가 을이잖아. 님. 그러니까 이것저것 다 막 막 공대생인데도 패션 컴퍼니에도 한번 집어넣어보고, 디자이너는 아니겠지만 예를 들면 컴공이다 그러면 패션 디, 컴퍼니의 전산실도 막 디, 해보고 막 막 막 화학 회사도 해보고 막 오일 회사도 그냥 무자비로 그냥 막 준비를 하잖아요. 그래서 준비하지 말 것이 무엇일까라는 거에 초점을 맞추고 싶어요. 응? 오케이? 그쵸? 만약 진짜 나는 학부 나오고 나서 한국에서 석사를 하던 아니면 그냥 바로 통합 석박사로 가던, 제가 그 부분은 얘기했습니다. 외국 애들은 학부 끝나고 박사학위 가요. 음, 근데 한국 사람들은 그게 겁나가지고 석사라는 과정을 한국에서 거치기는 하지만, 아무튼 그래서 지금 하는 강의는 어떻게 보면은 취업을 준비를 하시는 분, 아니면은 유학도 생각하고 있지만 취업도 생각하는 분들한테는 덜 해당될 거예요. 왜냐면 제가 유학을 위해서 이런 것들은 덜 신경 쓰세요 하면은 그게 귀에 들어오나? You know? 지금 취업도 고려 대상인데, you know? 그렇지만은 도움이 될 수도 있으니까 들어보시라고요. 아무튼 자, 또 다른 질문은 뭐냐면은 준비해야 하는데 유학을 위해서 준비 안 하는 것들, 아니면 덜 하는 것들이 무엇이냐가 음, 오케이? 뭘 준비해야 되냐는 님들 벌써 알아. 공부 열심히 하고 뭐 GRE 공부, 그 다음에 뭐 TOEFL도 좀 해놓고 그거 알잖아요. 오케이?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돼요. 제한된 시간이에요. 지금 학부들 입장에서 뭐 초, 뭐 지금 학부들 입장에서 지금 일 학년이다. 님 순식간에 가. 사 년. 진짜로요. 음, 특히 모든 걸 다 하려고 그러니까. 제가 모든 걸 다 하는 거에 대해서 뭐라고 안 해요, 님. 저도 많을수록 좋다. 어, 위주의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렇지만은 문제는 다 하다 보면은 당연히 못하는 것들이 생길 것이며 이러니까 no more. 오케이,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자, 간단하게 얘기하면 학점 만점 받으려고 너무 노력하지 마세요. 음, 삼 점 오, 삼 점 칠, 사 점 공 만점에서 이 정도면은 톱, 음, top도 노려볼 수, 뭔가 바라볼 수 있는 숫자예요. 제가 이걸 왜 얘기하냐면요. 음, 꼭 있어. 저 만점을 위해서 진짜 온 이거 yeah, great, you know. 그렇지만 다른 것도 해야 될 게 많거든, 지금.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했지만은 롯데월드에 들어가려고 그럴 때 입장료가 천 원인데 왜 천오백 원을 주려고 자꾸만 난리치냐. 그건 무슨 뜻이냐면 전략을 잘 세워야 되는 거예요. 해야 될 것들을 다 천 원어치만 해놓고 시간 남아도시면 천오백으로 올리려고 노력하라고. 오케이? 그렇지만 이 만점 받으려고. 그리고 어떤 면에서는요, 이 만점 만점 만점이 어떨 때는 진짜 님 거의 무슨 중독 수준이 될 때도 있어요. 이 만점에 대한 이거 님, 아유, 천 원이면 돼. 오케이? 자, 영어 공부. 영어를 어, 유학 가야 되니까 내가 영어를 해야 돼. 그래서 영어를 공부하려는 공부는 안 돼요. 음. 그리고 여기에 포커스가 잘못 맞춰져 있으면 안 돼요. 예를 들면은 내 발음 잘 하겠다. 첫째, 그, 절대 native 발음이 안 나올 것이며 native 발음도 필요 없고요. 어. 이 세상에는 훌륭하게 성공하신 분들, 액센트, hey, what up 이렇게 악센트 있는 분들 많아, 님. 공부를 할 때는, 영어 공부를 할 때는 시험 공부를 해야 돼요. TOEFL, 아이엘츠, 어, GRE Verbal Section. 거기서 점수가 잘 나오게. 가서 영어를 잘 공부하려는 거는 가서 하시면 돼, 님. 아무리 한국에서 하려고 해도 안 돼요. 그렇지만 예를 들면은 십 분 동안 이렇게 회화하는 거 그건 괜찮아. 왜냐면 여, 유학 인터뷰를 할 때도 필요하니까. 인터뷰도 이, 있으니까. 오케이? 그렇지만 가가지고 막 그냥 발음 교정 뭐 문법을 더 완벽하게, 아, 어차피 이런 시험 공부를 하면은 그거 배워요. 왜냐면 TOEFL은 뭘 테스트하냐? 영어, 영어 실력 테스트하는 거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자격증. 님 어지러워. 너무 많아. 그래서 조금만 더 가서 할 공부하고 연관성이 있는 거를 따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숫자도 너무 많아, 님. 진짜로. 막 자격증 여덟 개 있는 분들도 있어, 님. 운전면허증 빼고. 아우, you know, maybe three, four, five. 그러면 원서에다가 쓸 수는 있거든. 그리고 리스트를 나열하는 거가, 음, 그러니까 길면 좋긴 해요. 오케이? 리스트 나열하는 측면에서. 자, 그렇지만 이런 것도 있죠. 또 뭐냐면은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어요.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우리 시대 애들은 자격증 여덟 개는 기본이다. 님, 자격증이 유학 합격을 보장하는 게 아닙니다. 보장하는 건 없죠. 그렇지만 자격증 두 개 더 있다, 세 개 더 있다. 어떻게 보면 누구나 다 딸 수 있는 음, 그런 자격증을 나열한다고 님이 진짜 음, 그렇게 유리할까요? You know? 자, 그 다음에 이제 봉사활동, 인턴. 너무 많이 짧게 하는 것보다는요. 왜냐면 제가 이 얘기를 하는 게 인턴십을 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에 기본적으로 하는 분들도 꽤 많으니까 열심히 사시는 분들은. 그거보다는 어, 짧게 하는 것보다 더 길게 하는 게 더 좋아요. 어. 그리고 가능하면 조금 더 가서 공부할 분야하고 연관성이 있으면 좋긴 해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는 뭐냐. 내가 뭘 가서 공부해야 되는지 어, 모른다. 아, 그러면 그냥 해, 그냥. 그리고 모든 것은 다 연관이 있긴 해요. 그리고 봉사활동은 뭐를 했냐가 중요한 것보다는 뭘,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일했다라는 게 중요한 거에 가치를 둘 수도 있으니까. 오케이? 너무 내가 뭘 원하지? 내 인생에서 뭘 공부해야 될지 몰라서 이런 것들을 소홀히 하지 말고요. 음, 그래도 좋은 거 가서 해. 그게 포인트니까요. 인턴도 그래, 뭐 내가 원하는 분야하고는 좀 다른 분야가 일 수 있겠지만 그래도 인턴십으로 가가지고 배우는 것들이 있으니까 그 부분을 강조하면 돼요. 그래도 조금이라도 사회생활 맛봤다라는 그런 개념도 될 수 있고. 오케이? 자, 그리고 준비해야 되는데 안 준비하는 것들. 꼭 준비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은 하면 좋아. 랩에서 경험하는 것들. 예를 들면. 음. 그래서 어, 저 학부생인데요? 저 꼬맹인데요? 음, 님. 교수들이요. 음, 꼬맹이가 와서 학부생이라도 교수님 제가 조금이라도 이 랩에서 뭐 좀 도와드리면 안 될까요? 할 때 안 돼라고 할 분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어머 되게 좋아할걸. <laughs> 어머 얘 조그만 꼬맹이 봐라. 어, 와서 도와준다네. 어.
그래서 그거를 이력서에다가 한 줄 넣고 그런 거 나쁘지 않아, 님. 왜냐면 박사학위라는 거는 가서 연구를 하고 하나의 학자이기 때문에 요 조그만 꼬맹이가 학부 때부터 어 그쪽으로 기웃기웃거렸네 라는 거에서도 점수를 딸 수 있고, 두 번째 가서 배우는 것도 있어요. 아무리 쉬운 일을 하더라도 눈은 없어요? 귀는 없어요? 옆에서 있어 보이시는 선배들이 뭐 하는지 보잖아, 님. 그리고 또한 어, 나도 이거 잘 맞는다 이런 걸 볼 수 있는 계기가 되기도 해요. 오케이? 자, 두 번째는 페이퍼, 논문. 어, 논문하면 어마어마하게 막 헉, 제가 어떻게 감히 이, 이러시겠죠. 근데 아휴, 근데 이거는요 꼭 필요한 건 아니에요. 솔직히 지금 얘기해보다 보니까. 음. 그렇지만 랩 경험을 하다 보면은 페이퍼 작성에 도움이 님이 조금 contribution 할 수도 있고, 님이 하는 리서치가 거기에 들어갈 수도 있고, 그럼 꼭 내가 뭐 당연히 first author로는 나오진 않겠죠. second author도 아니겠죠. 그리고 안 나와도 돼. 그렇지만 내가 조금 했던 리서치가 이 페이퍼에다에 쓰였다라고 이력서에다가 써주면 되기 때문에 이것도 이력서에다 집어넣을 수 있어요. 이런 거. 그리고 랩 경험하고 별로 없을 때는 그냥 골방에 딱 어, 앉아가지고 막 미친 듯이 막 세기의 최고의 막 논문을 뽑아내려고 학부생이 그러지 말고요. 그래서 아까 전에 지금 얘기한 거예요. 꼭 필요한 건 아니다라는 거. 어. 그렇지만 다른 것들이 다 시간이 남았을 때 어떤 분야가 관심 있고 그거에 대해서 아, 하지 마, 하지 마. 제가 실수했어요. 어, 괜히 이러다가 또 가가지고 막, 막 그냥 도서관에서 막 미친 듯이 막 이 년 동안 삼 년 동안 막 해가지고 이 막 페이퍼 내려고 막 논문 안 돼, 안 돼. 하지 마. 미안해요. 쏘리. 어, 랩에서 나왔을 때 도움이 됐을 때는 그게 될 수 있다 이거예요. 오케이? 음. 자, 또 교수 잘 관리해야 돼요. 음. 잘 관리. 오케이? 그래서 잘 들어요, 님. 학부가 끝나고 끝날 때쯤 이제 지원을 해가지고 석박사 통합으로 갈 경우에는 교수를 잘 관리해야죠. 추천서를 받아야 되니까. 특히 랩 경험을 하게 되면은 요 교수는 어떻게든 님이 어, 추천서를 받으려고 노력을 하시고, 만약이요, 뭐 인생은 어떻게 풀릴지 모르니까 취업을 하게 돼. 음, 학부생인데 근데 언젠가는 나는 유학을 꼭 갈 거야. 교수 관리하세요. 때때로 가서 인사드리고 every week 가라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렇게 못해요. 취업하다 보면은. 그냥 그래도 그래도 가서 안녕하세요. 저 추천서 원해요를 앞단에 깔지 말고 너무 이렇게 의도성이 보이잖아요, 님. 교수님 진짜 너무 전 많이 배웠다 하고 뭐 가서 이렇게 조금 어? 그렇게 해야지 갑자기 <laughs> 몇 년 후에 교수님 저 어, 그분 그래도 쓰셔 써주시거든요, 교수님들이. 음. 왜냐면 한국에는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교수들하고의 제자들하고의 이 끈끈한 이런 게 있긴 해요. 근데 학부생은 그 끈끈함이 덜하겠죠. 왜냐면 학부생은 훨씬 많으니까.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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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가지고 얼굴 비치고 그런 애면 교수님이 더 이뻐하겠죠. 몇 년 후에 가가지고 요청한다 그래도. 많은 분들이 이걸 안 해요. 그래가지고 그 뭐 직장 생활을 하다가 이제 가야 되겠다 했을 때 어우, 그때 가서 좀 남사스러워요. 창피하고. 근데 음, 오케이? 너무 매일 할 필요는 없어요, 진짜 이거는. 그래도 공부, 그리고 학부생으로 공부할 때는 좀 똑똑하게 제가 그 강의는 해요. 어떻게 교수들한테 눈에 들게 하는지를. 자, 그리고 또 학부생인데 석사를 가. 어, 그리고 석사를 가서 이제 어, 통합 석박사로 유학을 간다 치면, 음, 그럴 때도 때때로는 학부 교수분의 추천서가 필요할 때도 있어요. 석사만이 아니라. 예를 들면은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하나는 예를 들면 이런 것도 있죠. 학부 때 내가 관심이 있었던 거를 석사 때는 그걸 안 한 거야. 근데 박사로 가려고 그러니까 그 학부 때 내가 했던 그 수업들이 생각나는 거야. 그게 재밌던 게. 그래서 그거를 그쪽으로 이제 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석사하고 다른 걸로. 그러면 그때 학부 교수한테 가가지고 그 수업을 가르친 그분한테 받을 수도 있고요. 뭔지 알겠죠? 혹은 또 몰라요, 님. 석사, 석사 교수들하고 사이가 안 좋아진 거야. 그건 모르는 거야. 물론 님이 완전 을이기 때문에 을같이 행동을 하겠지만 인생은 모르기 때문에 항상 누울 구석을 만들어둬야 하는 측면에서 학부 교수들하고도 뭐 삼 개월에 한 번, 육 개월에 한 번이라도 아니면 일 년에 한 번이라도 가서 인사드리고 이렇게 해놓는 게 좋긴 해요. 응? 오케이? 자, 또 뭐 군대 경험 같은 경우도 군대도 모르겠어요. 군대도 자기가 원하는 쪽으로 지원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이렇게 돌려가지고 자기가 원하지 않는 쪽으로 배치받을 수 있나요? 근데 뭐 예를 들면은 이런 거 있잖아요. 그 내가 건축을 공부하고 싶어. 건축을 공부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어 군대를 공병 쪽인가? 그 이거 이거 하는 거 그쪽으로 가도 그것도 일종의 연장선상으로 볼 수 있어요. 오케이? 연장선상으로 볼 수 있어요. 왜냐면 군대 경험은 백 퍼센트 어, 일 경험으로 쳐줘요. 오케이? 음. 그래서 군대도 막 아우 씨, 아우 씨 가야 되네 이렇게만 생각하지 말고 좀 이것도 하나의 디자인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다른 건 몰라도 팀워크 이런 거는 진짜 많이 배우기 때문에 you know, 저는 가본 적은 없지만 군대를 어, 들어본 바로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일로 쳐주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요. 여기 없는 것 중에 하나예요. 뭐냐면은 응, 어우 씨, 진짜 horrible하네요. 답답해요. 뺄게요. 네. 자, 여기 없는 것 중에 하나 진짜 중요한 거예요. 뭐냐면은 요새 꼬맹이들은 그렇게 옛날같이 막 대학교 들어가면은 바로 미친 듯이 막 놀고 그러진 않아요. 오케이? 그렇지만 노는 경우도 있죠, 님. 님 노셨죠? 술 많이 먹고.
네.
네. 오케이? 왜냐면 처음으로 찾은 freedom이고 자유고. 놀 때 조심해, 님. 음, 학점 망가뜨리지 마. 학점 망가뜨리지 마. 너무너무 재밌으면은 첫 학기는 그래도 삼 점 공 정도라도 해요. 왜냐면 님 중요한 거는요. 그래 못했다고 쳐봐. 그렇지만 이게 올라가면 되는 것도 있어요. 계속해서 좋아지면 되는 거 있어요. 그리고 총점이 중요해요. You know? 뭔지 알겠죠? 그렇지만은 그만큼 바닥을 치면 노느냐고. 그만큼 다시 올려야 되는 그게 가능은 하겠지만 미친 듯이 똥줄 타는 시츄에이션이 될 수 있어요. 그럼 학점에 신경을 써야 되니까 막판에 영어 공부도 못할 것이며 자격증도 어 별로 못 딸 거고 봉사활동도 못하고 lab은 어떻게 가. 지금 학원 학점 하느냐고도 중요한데 왜냐면 F 받은 게 있기 때문에 다시 재, 재수강하는 것도 엄청나게 많고. 오케이? 적당하게 놀아요. 어. 나는 나는 절대 안 갈 거예요, 유학. Really? Really? 오케이, 그럼 돼요. 그럼 놀아. 그렇지만은 내가 유학을 언젠가는 갈 확률이 오 퍼센트라도 있으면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그러면 문을 열어두라는 거야. 닫지 말고. 아직은 꼬맹이니까 결정을 못하니까 그 열정, 결정에 대해서 지금 하려고 들지 말고 학, 취업을 위해서도 학점을 잘 나와야 되고, you know? 뭔지 알겠죠? 그리고 그러다 보면 유학을 위한 준비도 되는 셈이 되는 거예요. 학점이 좋으니까. 그러니까 노는 것도 좀 절, 절제해서 놀라고요. 오케이? 님.
네.
오케이. 학점 어떠세요?
삼 점 오는 돼요.
진짜?
네.
그렇게 놀았는데도요? 그렇지만 힘들었죠. 그거 만회하는 거.
네.
어. 이렇게 되면 안 돼요. <laughs>
아, 그러면 제레미님은 학점 몇 점인데요?
저는 삼 점 팔칠이요. 사 점 구 만점에서.
짜증나.
음, 그거 많이 놀았어요, 진짜. 근데 공부를 열심히 해, 했죠, 나름. 근데 저희는 그냥 에세이가 많았기 때문에 정치학과는. 그러니까 글 쓰는 거는 아, 나 여기서 이제 끝내야죠. 아니면 나 진짜 완전히 지금 맞아 죽는 분위기 되는 거예요?
네네. 네. 불 던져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자, 이거 오케이? 음. 답 됐나요? 우리 구독자분? 오케이. 화이팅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그 이거 이거를 이제 MBA 준비하는 학부생, 언젠가는 엠비에이를 갈 학부생 이런 것도 이제 만들 거예요. 어, 그러니까는 아니면은 뭐 예를 들면 그것도 될 수 있죠. 영문학을 가려고 하는 학부생. 뭐 그런 것도 조금씩은 다르거든요. 그럼 지금 한 거는 무엇을 위한 것이냐? 그냥 전반적으로님, 전반적으로 오버뷰예요. 오케이? 근데 이제 랩 나오고 그런 거 보면은 뭐 공대생? 꼭 공대생만을 위한 건 아니에요. 님, 랩 이런 게 공대생들만 있는 건 아니에요. 연구소도 있으니까. 그렇잖아요. 사회학 연구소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모든 분들한테 통용은 되긴 하지만 조금씩 차이 나는 거에 대해서 강의를 하려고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